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계속해서 나와야 할까, 우리 신앙을 계속해서 붙잡고 가야 할까라고 했을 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기 위해서라도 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해. 내가 진짜 참된 사랑을 하기 위해서라도 나에게는 하나님이 정말 필요해. 왜냐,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먼저 하나뿐인 아들마저도 나에게 내어주신 그런 분이시니까. 우리 예수님 자기의 목숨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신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와 같이 되셔서 십자가에 기꺼이 달리시고 그 목숨을 기꺼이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 그 피를 기꺼이 흘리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또 사랑해내시길 그렇게 결단하고 해내신 분이시라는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도 기꺼이 우리 가진 것 내어놓고 누군가를 사랑하는 여정에 뛰어들 수 있는 거예요.